자, 이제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풀어봅시다. 이제 여기서는 더 그래프가 중요해지지. 자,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그랬으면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문제의 기본은 표준형으로 바꾸고 그것을 그래프로 옮겨서 생각해보고 그 다음 x의 범위만큼을 생각해주자 라고 얘기했지. 일단 얘를 표준형으로 2 x의 제곱 마이너스 2x까지 쓰시고 플러스 1, 그 다음 여기에 가운데 반절 1의 제곱 마이너스 1, 그래야 빵이 되어서 원래식하고 똑같아지니까. 그럼 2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가로 밖으로 쫓아낼 때에는 앞에 있는 것과 계산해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1, 그래서 마이너스 1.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1이고, 자, y절편은 원래 식에다가 x에다가 0 대입한 값 1이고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일 거다 라는 이 정보를 확실하게 안 후에 그래프를 이번에는 x축, y축 하면 좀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과감하게 아래로 볼록 그래프 그리시고요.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1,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얘가 1, 마이너스 1이야. 그런데 중요한 건 x의 좌표기 때문에 x의 값만 여기에 적어놨어. 자, 이 그래프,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일 텐데 이 그래프 전체를 보지 말고 x가 0에서 3까지만 보세요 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에 내가 2를 적어놨잖아. 0이란 숫자는 1보다 왼쪽으로 한 칸 가서 0이 있을 것이고 3이라는 숫자는 이쪽 오른쪽으로 한 두 칸 가야만 3이라는 숫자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0을 대입했을 때 얻어진 값과 3을 대입했을 때 얻어진 값, 요 사이에 있는 이만큼의 그래프만 끊어서 보세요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즉 나머지 부분은 없애고 빨간색 부분의 그래프만 보고 거기에서 최대값을 찾아봐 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빨간색 그래프에서 제일 높이 올라가 있는 부분은 x가 3일 때지. 그래서 이 x는 3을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2, 3 빼기 1의 제곱 빼기 1 그렇게 되니까 2 곱하기 2의 제곱 4 빼기 1, 그래서 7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이게 최대 최소의 가장 기본이 되는 스타일의 문제야. 그럼 2번 문제를 살펴보자.
자, 이번 문제는 뭐라고 뭐라고 긴 식이 나와 있는데 그것의 최소값을 PA라 하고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 잘라. 벌써 여기서 지쳤잖아. 이 식이 너무 길어서. 그러면 최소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 자, y는 fx는 y는 이나 fx나 똑같은 말이야. X의 제곱 플러스 4ax까지 읽고 그 다음 여기 가운데 있는 숫자의 반띵 얼마? 반절이니까 2a지. 그것의 제곱 없던 수 생겼으니까 빼기 2a의 제곱하면 빵이 되죠. 그리고 나서 뒤에 거 다 적어. 플러스 2a의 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5. 그 다음에 내가 완전 제곱식에서 필요한 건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는 x 2a 가운데 있는 부호 플러스 이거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나머지를 그대로 계산해서 적읍시다. 얘는 마이너스 4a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5 이렇게 되죠. 그러면 그것의 최소값은 PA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x의 범위가 안 주어져 있지? 자, 아래로 볼록 그래프일 거고 그것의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a일 텐데 그때의 y점이 얘라는 말이야. 얘가 바로 최소값입니다 라고 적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 새롭게 만들어진 요 놈을 PA라고 두고 생각해봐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놈을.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식은 이제까지 했던 식은 이제 싹 없애버리고 그러면 새롭게 만들어진 PA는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5인데 이때부터 이제 읽으시면 되죠. 그때 PA의 최대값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이제 이것만 생각해 라는 뜻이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2 가로치고 a제곱 마이너스 4a까지 묶어지지. 그리고 플러스 5 여기에 더하고 빼는 거예요. 가운데 있는 숫자의 반절 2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에 여기까지만 완전 제곱식 a 빼기 2의 제곱 그 다음 얘를 바깥으로 빼야 돼. 그런데 앞에 놈하고 곱해서 빼. 그럼 얘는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8. 그래서 플러스 13이 되는 거지. 자, 얘는 a에 관한 함수예요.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가 2가 있으니까 위로 볼록 그래프가 되는 거고 꼭지점의 좌표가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최대값을 물어봤잖아요. 그럼 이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어디야? 라고 물어본다면 꼭지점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고 그 꼭지점 a 대신에 2를 대입하면 13이 얻어지죠. 따라서 최대값은 a가 2일 때 최대값 13을 가집니다. 라고 쓸 수가 있겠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3번 문제로 갑시다. 실수 xy가 x의 제곱 플러스 2y의 제곱은 2를 만족할 때 이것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small m, 그걸 두 개 더하세요 그랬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이 녀석이 또 중요한 역할을 하겠네요. 우리가 보통 어떤 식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때 이제까지 어떻게 했냐면 x에 대한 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Y는 하고 x에 대한 식으로 다 적혀져 있단 말이지. 그런데 얘는 y는 이라고 하려고 보니까 여기 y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주어진 조건을 잘 활용해 가지고 이 y의 제곱을 안 보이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주어진 조건을 보시면 x의 제곱 플러스 2y의 제곱은 1이라고 나와 있는데 2y의 제곱은 1 빼기 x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2y의 제곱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래서 집어넣읍시다. 4x 플러스 2y의 제곱에다가 2y의 제곱 대신 플러스 1 마이너스 x의 제곱을 넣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라는 식이 얻어져요. 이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된 거지. 그럼 얘를 fx라고 한다면 이러한 함수식의 최대 최소 구하세요라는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럼 이때 여러분들 중요한 거, 최대 최소 구할 때 제일 마지막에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고? X의 범위라고 했지. 그런데 얘는 x의 범위가 안 나와 있어서 실수 전체로 하려고 봤더니 여기에 있었던 조건에서 살짝 걸려. 뭐냐면 xy가 실수라고 이미 나와 있었거든. 그런데 이걸 2y의 제곱이 1-x제곱이라고 했잖아. 그럼 y에다 어떤 수를 대입해도 제곱을 해버리니까 이것의 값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자, 이렇게 되는 순간 우리는 x의 범위가 따로 생긴다라는 걸 발견하게 되는 거야. 즉 1-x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x의 제곱은 1보다 작거나 같다로 바뀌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x의 제곱이라는 건 그래프로 따졌을 때 사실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요. 얘를 이쪽으로 넘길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지? 그럼 얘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죠? 그러면 이것이 0이 되는 x의 값은 마이너스 1과 1이고 얘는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 그래프가 될 것이란 말이에요. 이 그래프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쪽 했으니까 x축보다 아래에 있는 이 그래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빨갛게 칠해진 이 그래프는 어떤 x들을 대입해야 얻어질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여기에 있는 x들을 대입해야 돼요. 따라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조건에서 x의 범위를 찾아주는 게 이 문제의 가장 큰 핵심이 되는 거고, 최대 최소를 구하세요. 단 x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입니다가 숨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교과서 문제랑 똑같아진 거지. 자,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괄호 닫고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5가 되죠. 자, 꼭지점의 좌표가 2,5고요. 위로 볼록 그래프예요. 하나 더 y절편까지 살펴봐 주시면 원래식의 x 대신에 0 대입하면 y절편은 1이라는 걸 알게 되고 이것만 있으면 그래프를 잘 그릴 수가 있죠. 그런데 최대 최소 문제는 그래프를 잘 그리는 것보다 대략적인 모습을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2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그랬을 때 이 그래프 전체를 보지 마시고 어디를 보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만 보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2를 기준으로 해서 꽤 멀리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1이라는 것은 2 바로 옆에 붙어 있겠죠. 그러면 어디를 보시면 되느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를 보면 돼요 라고 문제가 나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빨간색 칠해져 있는 그래프 중에서 최대값은 어디야? 라고 물어본다면 x가 얼마일 때? 2일 때지. 최소값은 어디야? 라고 물어본다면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죠. 그래서 얘네들을 대입한 값이 정답이 되는 거고 x 대신에 이 식에다가 2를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5가 나오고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냐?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이 <laughs> 미안해. 다시. 멍청했죠. 왜 이러지? 미안해요. 다시. 다시 다시. 위로 볼록 그래프 다 맞았어요. 지금 그래프가 틀린 게 아니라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2잖아요. <laughs> 내가 해도 정말 멍청한 실수를 했네요. 2를 기점으로 해서 마이너스 1은 왼쪽으로, 네. 그 다음에 1은 2보다 <laughs> 왼쪽에 있죠. 정말 이렇게 돼요. 진짜 미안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최대 최소 그래프 요만큼만 보고 최대 최소 찾아요 했죠. 자, 최소값은 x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 맞고 최대값은 x 대신에 1 대입하는 거네요. 자, x 대신에 2 아까 이렇게 굵게 칠해진 여기에다가 2를 대입해 보시면 네, 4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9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4가 나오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정답은 0. 빵이 되겠네. 네, 선생님 집중력 떨어졌나 봐. 잠깐 끊어갈게.